아, 오늘 오전에는 햇빛이 짱짱 났었는데요. 지금 갑자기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떡해. 바위솔들이 눈 속에 지금 파묻히려고 해요. 지금 주당선에는 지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자, 한방눈이 온다고요가 아니라 내리려다가 말았습니다. 자, 오늘도 닭들이 얼마나 알을 낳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갑자기 내린 눈으로 지붕 위에도 이렇게 눈이 덮였습니다. 와, 밭에도 지금, 어이구, 닭이 한 마리 나왔네. 너 왜 안 들어가냐? 먹이 먹고 싶으면 네가 나온 대로 들어가야지. 주주주주주 줄리고 저쪽으로 저쪽으로. 아니 거기 아니고 이리 와, 이리 쫓아와. 나 쫓아와. 예, 다, 다가 이리 와봐. 우이, 고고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이리 쫓아와. 아이고, 말귀를 못 알아듣네. 아이고, 강아지는 닭이 나왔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고고고고고고. 우산은 어쩌고 머리에다가 그게 뭡니까요? 어머, 나 못 봤는데 우산 없어서 모자 쓰고 왔는데. 와, 음, 왜 이걸 위에다 줘요? 속에다 안 집어넣고? 응? 와, 눈 내리는 날 닭들이 먹이를 쪼아 먹고 있는데요. 더 맛있겠지요? 와, 오, 왔다 왔다. 역시 닭이 쫓아왔네. 못 들어오고 있더니 금방 쫓아 들어왔어요. 머리 좋네. 머리 나쁜 줄 알았더니. 너는 왜 먹다 말고? 어디 오늘은 계란이 몇 개인가? 이건 뭐야? 이건 뭐예요? 응? 이건 뭐지? 봉지에 있는 거. 자, 계란을 꺼내 보겠습니다. 어휴, 있어봐요. 아유, 이거 안 되겠네. 팔이 짧아서 안 돼. 모자 때문에 팔이 짧아. 와, 과연 몇 개가 나올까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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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섯 개. 자, 없죠? 여기도 없죠? 자, 또. 오, 여기 많다. 여기 지금 계란이 많이 있어요. 저거, 아유. 음, 두 개. 아이고, 이거 옹기가 있네요. 낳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이자, 아이고, 이 보자.
다 들어왔나?
아까 한 마리 밖에 있던 거 쫓아 들어왔어. 자, 우와, 우와, 음, 우와,
많이 났나 오늘?
어?
오늘 많이 났더라.
이제 봄이라서 좀 많이 났나?
어저께, 어저께.
저거 지푸라기를 더 따, 닦아, 저기 깔아줘야 되겠다. 저기 바닥이, 바닥이, 와. 사일사, 사일팔, 아이고, 몇 개나? 하나, 둘, 셋, 네 개 하면은 열여섯 개, 열일곱 개 났어요. 오늘의 수확은 괜찮습니다. 열일곱 개 났습니다.
열일곱 개 났으면은 어저께 일곱 개.
예. 아, 그럼 어저께랑 나눠야 돼? 어제는 일곱 개 났대요. 어디 또, 이거 봉다리에 뭐 있어요? 우, 지붕에도 안 낳고. 어디 이쪽에? 아예 이쪽은 놓을 생각을 안 하네. 너 왜 나 쫓아와? 먹이? 먹이 여기 없어. 저쪽으로 가. 응? 먹이는 저쪽에 있어. 여기 없어요. 이 먹이 있는 자가 이쪽으로 왔네. 여기는 먹이가 없습니다. 다가. 닭님아. 저쪽으로 있어요. 아, 야. <laughs> 어, 어, 암탉이, 아, 수탉이 줄었다. 세 마리가 없어졌다. 수탉이가 세 마리가 없어졌습니다. 어, 모이 맛있게 먹고 내일도 계란 부탁할게. 열심히 맛있게 먹어라. 와, 닭들이 지금 어, 이쪽 풀밭에서 운동을 하다가 지금 식사 시간이라 와서 지금 열심히 모이를 먹고 있습니다. 열당님은 갑자기 내린 눈으로 인해서 지금 우산이 없어서 나는 우산이 없어요. 비닐을 머리에 쓰고 먹이를 줍니다. 비 내리면 눈 내리면 눈, 눈밭 속에 그대 기다렸었잖아. 자, 어디 바깥에다가 혹시 아이고 알라놓은 게 있나 보겠습니다. 유, 어떡해. 이제 요새는 밖에다가 알 안 낳나? 한번 그래도 한번 둘러봐야지요. 여기서 놀다, 놀다가 알을 몰래 놔놓고 병아리를 깔 수가 있으니까. 아, 자, 뭐야 이거 어떻게? 지난주에 심은 파를 닭들이 다 파헤쳐놨어. 저 혼내줘야 되겠네. 이거 다시 심어야 되겠다. 지난주에 파를, 쪽파를 예쁘게 심어놨는데요. 닭들이 다 파헤쳐놨어요. 어떤 놈인지 잡아서 혼내줘야 되겠네. 에이, 다시 묻어주세요. 자, 아까 펑펑 내리던 눈이 이제 지금 조금씩 한두 방울씩 살포시 살포시 내리고 있습니다요. 음. 자, 이거 무슨 나무지? 여기도 지금 이렇게 눈이 쌓였고요. 와, 음, 한바탕 날리더니 잠시 소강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야, 음, 우물가에도 눈이 내렸고요. 물고기들은 어떻게 되고 있나? 얘들아, 눈이 오니까 다 들어갔네. 어? 눈이 오니까 물고기들이 다 들어갔어요. 어, 지금. 자, 생강나무 꽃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 이야, 금방 내렸던 눈이 지금 또 녹아서 이렇게 물방울이 맺혀져 있습니다. 아, 수당서원에도 봄이 와서 생강나무 꽃이 피었습니다. 이제부터 봄이 찾아오는 수당서원에는 조금 있으면 철쭉도 필 거고요. 와, 이거는 살구나무인데요. 지금 새 잎이 돋아나고 있어요. 지금 나오고 있죠. 이게 살구나무.
에서도 어, 새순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이게 이제 비가 오니까 다음 주에 오면은 더 잎이 나오겠지요. 어디 옆집에 살구나무도 한번 볼까요? 오, 완전히 영롱한 물방울이 꼭 구슬 같아요. 구슬, 옥구슬. 여기도 지금 살구꽃이 필라고 지금 새순이 이렇게 돋아나고 있습니다. 야, 살구꽃이 피는 시골 풍경 너무 아름답습니다. 음, 언제나 오면은 어, 고향 어머님 품속 같은 초당서원 항상 정겹고 좋습니다. 자, 오늘은 눈도 내리고 해서 초당서원에 봄이 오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벌써 눈이 녹아서 이렇게 물로 처마 밑에서 이렇게 낙숫물이 떨어집니다. 오, 자, 졸졸졸졸졸. 진짜 봄이 왔다고. 봄은 저 멀리 있는 것 같은데 벌써 우리 곁에 이렇게 왔습니다. 자, 낙숫물 소리와 함께 이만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